화요일 하나님 나라 큐티, 하나 큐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깨어진 세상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바라보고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우리 그 나라에 깊이 젖어들어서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경 본문을 천천히 한번 찾아 읽어보시고 내가 오늘 참 와닿는 말씀이 있다면 한 구절 정도 골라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삼십사 절을 골랐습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숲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삭은 에서를 참 좋아했어요. 에서의 그 활달하고 또 야성적인 또 외향적인 그런 면을 참 좋아했고, 리브가는 정반대 성향을 가지고 있었던 유약해 보이는 이 야곱을 사랑했었습니다. 어, 그런 내용들이 등장하고 있고요. 또 에서는 사냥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날도 들에서 열심히 사냥을 하고 돌아와서 피곤하고 상당히 시장한 상태였죠. 그때 야곱이 호시탐탐 음, 이 에서의 장자의 명분, 하나님께서 주실 이 장자의 축복을 굉장히 이렇게 부러워하고 있었었는데, 쌍둥이다 보니까 얼마나 아쉽겠어요, 그죠? 간발의 차이로 자기가 동생이 되었는데 얼마나 그것이 억울하고 분하겠습니까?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었을 이 야곱이 아, 꾀를 쓴 거죠. 어, 이렇게 쉬장하고 배고파하는 어, 에서가 돌아왔을 때 붉은 죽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에서가 그 죽 좀 팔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자 장자의 명분을 주면 음, 내가 이 어, 죽을 팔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 에서가 결국에는 어, 먹을 것 때문에 이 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게 되는 어, 그런 안타까운 내용이 등장하고 있죠. 오늘 제가 고른 말씀을 좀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정말 가볍게 여겼었습니다. 삼십이 절에도 보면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장자의 명분이 나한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죽이나 다오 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축복을 참 하찮게 여겼던 것이죠. 음, 그건 장난삼아 또는 농담으로 이렇게 건네준 것이 아니라 맹세까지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렇게 팔아넘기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이 장자의 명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가볍게 여긴 까닭이다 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어떤 하나님 나라를 발견할 수 있나요? 하나님 나라에는 약속의 나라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지고 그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약속이 성취되는 그런 나라인데, 이 약속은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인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눈앞에 보이는 아주 하찮은 욕심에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가볍게 여기고 하찮게 여기고 또 그것들과 세상에 보이는 좋은 것들을 바꾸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진 않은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요, 비록 자기 차례는 아니라 할지라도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고 애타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을 야곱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야곱이 형을 이렇게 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빼앗아온 것은 그것은 역시 잘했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그런 부족한 모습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야곱을 통해 굉장히 역설적으로 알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따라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여러분이 느낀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은 어떤 것입니까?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의 소감을 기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장자의 명분을 하찮게 여기고 하나님의 약속을 귀한 것으로 생각지 않은 에서가 얼마나 나중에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는 약속의 나라이며 하나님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자에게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셨으니 우리 모든 청소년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 그 어떤 것에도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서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내일 다시 만나요.